지면 위에 O에서 수직선으로 만나는 도로가 있고, 자, 요거 필수형 문제랑 동일한 거니까 선생님 바로 그림 그려볼게. 상황이 좌표 평면처럼 그림 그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O라고 보고요. 지금 A라는 놈은 음, P라는 게 자동차 피큐가 있는데 O에서부터 각각 북쪽으로 이십 킬로미터, 여기 P가 있고 P, P라는 놈은 북쪽으로 이쪽으로 이십 킬로미터니까 영 콤마 이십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 이십 킬로미터 이렇게 적고요. 어, P는 그렇고 Q는 어디 있다고? 동쪽으로 오른쪽으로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거네. 이게 Q가 되겠습니다. Q라는 놈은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니까 얼마? 오 콤마 제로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요 두 자동차가 일정한 속력으로 O를 향하여, 요거는 밑으로 오고 얘는 왼쪽으로 가고 있네. 움직입니다. P는 분속 이 킬로미터, 일 분당 이 킬로미터 가고 Q는 일 분당 일 킬로미터 가네. 그런 속력으로 동시에 출발할 때 두 자동차 거리는 몇 분 후에 가장 가까운 거리가 될 것이냐 물어봤는데, 그럼 T분 후에, T분 후에 P라는 놈은 어디가 있어? P'이랄까? T분 후에 P'이라는 점좌표는 영, 이십에서 밑으로 떨어지잖아. 이십에서 밑으로 떨어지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일 분당 이 킬로미터 가니까 일 분 후에는 이십 빼기 이가 되고 이 분 후에는 이십 빼기 사가 되고 T분 후에는 이십 빼기 이티가 되겠죠. 이게 점좌표야. T분의 점좌표가 될 것이며 Q'이랄까? Q'. Q'은 여기 적을게. Q'은 또 뭐가 됩니까? 요 놈은 오에서 왼쪽으로 가잖아. 왼쪽으로 가니까 오에서 왼쪽 가니까 여전히 빼기가 됩니다. X좌표가 왼쪽 가면 빼기가 되는 거니까 왼쪽. 맞지? 어, 일 분당 일 킬로미터 가니까 일 분 후에는 오 빼기 일, 이 분 후에는 오 빼기 이, T분 후에는 오 빼기 T가 되겠네. 이게 T분의 점좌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결국 물어받는 거는 이 두 점 사이에, 그렇죠. 이 두 점, 파란색, 파란색. 두 점 사이 거리가 바로 최소값이 될 것이고, 그때 시간 또 구하라 이 말이죠. 자, 그럼 두 점 사이 거리는 어떻게 되죠? 루트에 X좌표끼리 차이를 제곱하고 오 마이너스 T의 제곱 되겠죠. 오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요놈 제곱하니까 이십 마이너스 이티 이렇게 됩니다. 이십 마이너스 이티. 그렇죠. 요놈의 최소값이 바로 어, 가까운 거리 D가 될 것이고, 시간도 물어받는 거야. 저거 좀 정리해 볼까요? 자, 정리하니까 사 티 제곱 T제곱이니까 바로 갑니다. 오 티 제곱이 되겠죠. 오 티 제곱이 되고 이렇게. 요 놈은 마이너스 팔십 티가 나오는데 요 놈은 마이너스 십 티, 마이너스 구십 티가 되겠네. 마이너스 구십 티가 되고 상수항은 이십오 더하기 사백, 사백이십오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 놈을 루트 안의 값을 완전 제곱식으로 고칩니다. 오로 묶어내면요, t제곱에 마이너스 십팔 티가 되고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묶어내겠네. 사백이십.
지금 요래 적어주는 거는 아직까지 이차함수 잘 못하는 사람 때문에 자세히 적어주는 거야. 반틈의 제곱, 반틈 구를 제곱하면 팔십일이네. 팔십, 없었으니까 마이너스 팔십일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루트 안의 값은 완전 제곱이 돼가지고 t 마이너스 구가 되죠. 반틈의 완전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팔십일이랑 오랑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사백오가 되죠. 마이너스 사백오. 더하기 사백이십오가 되는 거야. 사백이십. 그렇죠? 그러면 얼마지 이건? 플러스 이십이 되는 거 맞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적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t가 언제일 때야? 이차함수 안에 값이 이차함수니까 t가 언제일 때? t가 구일 때지. 구일 때 최소값은 얼마야? 최소값. 그건 이십이 아니고 루트 이십이죠. 루트 안에 있으니까 루트 이십이 최소값입니다. 따라서 t는 얼마라고? t가 구분, t가 구가 되겠지. 구분. 가장 작은 거리 d, d가 얼마야? 루트 이십이 되는 거죠. 루트 이십. 그래서 됐죠? 그게 답입니다. 그래서 t분의 d니까 답은 구분의 구분의 루트 이십. 구분의 루트 이십은 이 루트 오가 되잖아. 이게 내가 원하는 답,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